수학 성적을 올리고 공부 잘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은 꾸준한 학습 태도가 필요하겠죠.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이해하고 알게 된 것을 아깝게 놓치지 말고 노래 부르듯 암기해서 어디든 적용할 수 있도록 숙달시키는 것입니다. 이 실천 부족 때문에 항상 아쉬운 결과를 가져오죠. 수학도 암기해서 적용할 수 있도록 반복해서 기억시켜야 합니다. 인간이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자, 문제를 풀기 전에 먼저 문제 유형을 이해하기 위해서 이 그래프의 특징이 있죠. 그죠? 이 그래프의 특징과 실근의 계수 HT의 그래프, HT의 불연속 그래프로 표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먼저 강의를 했습니다. 자, 참고하시고 지금은 이 그래프의 특징을 이해했다는 전제하에서 풀어보기로 합니다. 자, 그림에서 보면은 이제 T 값이 있죠. 그죠? T 값의 위치에 따라서 GX의 그래프가 결정이 되잖아. 그러면 이 GX의 그래프와 이 X축이 있죠. 그죠? X축이 어느 위치에 있을 때 GX와 XY 교점의 개수, 즉 HT죠. 그죠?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는 곳이 두 개가 되도록 T의 위치와 X축의 위치를 결정하라는 그런 문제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여기 HT의 개수가 이렇게 두 개가 되도록 서로 달라지는 곳이 두 개가 되도록 X축과 T의 위치를 결정하라는 문제가 되겠죠. 자, HT 그래프 예를 든 겁니다. 두 곳에서 불연속을 이루고 있죠. 이렇게 HT 그래프에서 두 곳이 불연속이 되도록, 자, 이 그래프에서 T와 X축을 결정해야 되겠습니다. 자, 3차 그래프에서 X축을 이렇게 결정할 때는 접하지 않을 때 있죠. 접하지 않을 때와 이 접할 때, 그리고 변곡점을 지날 때 이 세 가지 특수한 결과를 가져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접하지 않을 때 X축을 설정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먼저 X축 이 위에 T점이 있을 때 좌우로 교점의 개수가 달라지죠. 달라지는 것을 발견할 수 있죠. 자, 이렇게 여기 T가 있으면은 선대칭을 하면은 교점이 두 개 생기잖아. 그렇죠? 자, 그리고 T점 위에서는 교점이 한 개 생기죠. 그리고 T점 오른쪽으로 T가 더 커질 때는 교점의 개수가 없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그런데 x축 위에 있는 이 t점 이후로는 계속해서 선대칭하면은 교점의 개수가 0개 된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자, 계속해서 0개가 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0개가 되는데 여기 극소점에 도달합니다. 그럼 이 극소점의 값이 얼마냐에 따라서 교점이 생길 수도 있고 생기지 않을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런데 불연속점이 두 개만 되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죠. 그죠? 자, 그래서 여기서만 불연속이 되도록 구조를 짜야 되겠죠. 그렇죠? 자, 그래서 극소값이 4가 된다면은 전체가 8이니까 딱 반이죠. 그죠? 반이 되니까 여기에서 선대칭을 이렇게 하게 되면은 교점이 한 개 생기잖아. 자, 교점이 한 개 생깁니다. 그렇죠? 교점이 한 개 생기고 그 다음부터는 교점이 없다는 걸 알 수 있죠. 그죠? 교점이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극소값이 4만 되기만 하면은 불연속점이 두 개가 완성이 되는 거죠. 자, 그래서 FT가 4가, 극소점이 4가 됩니다. 4가. 자, 그리고 최종적으로 F8, 8을 대입했을 때 함수값을 구하라 했죠. 그죠? 자, 그러면은 fx의 값, fx의 식을 완성해야 되는데, 자, fx의 식을 완성하기 위해서 3차 함수의 특징을 알면은 좋죠. 3차 함수 특징, 2대1 구조. 자, 2대1 구조는, 3차 함수의 2대1 구조는 극점과 극점 있죠. 그죠? 극점과 극점 사이의 거리가 2를 차지한다면은, b가 2를 차지한다면은 이 극점과 교점 사이의 거리가 1을 차지하는 비율을 가진다. 그래서 2대1 구조로 했죠. 그죠? 자, 2대1 구조. 그리고 변곡점까지는 모두 1대1대 1이라 했죠. 그래서 등차 수열을 이룬다 했죠. 그죠? 자, 그러면은 3이니까 3 플러스 알파 되고 3 플러스 2알파 되고 3 플러스 3알파 되겠죠. 그죠? 자, 그러면은 알파 값만 구하면은 F8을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자, 3차 함수 식을 완성하기 위해서 우선 이것을 x축이라 봅시다. x축이라 보면은 여기 접점이 있죠. 그죠? 접점이 있고 교점이 있으니까 x-3의 제곱이 될 수 있겠죠. 그리고 x-3-3알파 할 수 있겠죠. 자, 그런데 3,8이잖아. X축에서 위로 y축으로 8만큼 평행이동한 그래프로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플러스 8 이렇게 적으면은 3차 함수가 완성이 되죠. 자, 그럼 여기에서 알파를 구하기 위해서는 극소값이 4라는 걸 활용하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3 플러스 2알파를 대입하니까 4가 되어서 알파는 1이 됩니다. 자, 1을 대입하면은 3차 함수가 완성이 되죠. 그죠? 자, 3차 함수 완성이 되면은 8을 대입하면은 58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프의 구조를 아는 상태죠. 그죠? 알고 있는 상태에서 불연속이 두 개 되는 케이스를 찾을 때 이런 구조가 된다는 거. 자, 이런 구조가 된다는 것을 염두에 둔다면은 빨리 접근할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리고 첫 번째 X축을 결정하고 설정을 했는데 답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자, 숙달이 되면은 이것도 예상할 수 있는 거겠죠. 그죠?
잠시 보시고 필요시 반복해서 보시면 내용이 절로 기억되고 암기되어서 문제풀이에 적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함께 노력해봐요.